안녕하세요. 약선드림 농장입니다. 오늘은 길을 지나가다가 이렇게도 재배하는 분이 있구나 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드리려고 잠깐 들렸는데요. 보통 복분자는 바닥을 치지 않고 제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수확이 끝나면 대부분 상당히 신초가 많이 올라온 상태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바닥을 쳐놓은 상태입니다. 보이시죠? 근데 오늘 또 와서 보니까 옆에 지금 이렇게 포도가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아직 제가 정확한 건 더 지켜봐야겠는데, 포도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바닥을 복분자를 다 없애버리는 건지, 아니면 포도도 수확하면서 복분자도 수확하려고 하는 건지 더 지켜는 봐야겠는데요. 그래도 보시면은 지금 계속 복분자를 키웠는데 이제 다시 포도를 키우려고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도나무를 식재했습니다. 그리고 벌써 포도가 이렇게 열렸어요. 보시면 이렇게요. 보이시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복분자는 복분자대로 수확하고 또 포도는 포도대로 수확하고, 와, 정말 대단한 농법 아닌가요? 이 한 하우스에서 복분자만 수확해도 어느 정도 수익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다시 또 포도도 수확하는 쪽으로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아마도 이렇게 다 전지를 해버리면 포도 수확할 때까지 그래도 왔다 갔다 충분히 공간도 생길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또 이렇게 다 바닥까지 쳐서 일단은 복분자도 천천히 생장할 수 있게 만들고, 또 포도는 포도대로 충분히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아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기 보면 새 순들이 상당히 또 위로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복분자가 제가 중간에 1, 2년 재배, 2년 차부터 조금씩 죽게 하고 3년 차부터는 많이 죽기 시작하는데, 복분자도 이렇게 일단 이렇게 수확을 하고 따면서 이제 죽을 것을 대비해서 미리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면 옆에 이렇게 또 포도를 해서 바로 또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작물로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보이시죠? 옆에 지금 보면 하우스는 복분자 가득 잎이 찬 상태거든요. 근데 이 하우스는 아마 이렇게 다 잘라 버렸는데 아마도 더 지금 지켜는 봐야겠는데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행히 이 주인분이 보시면 이쪽은 다 수확을 하고 다 구 가지를 다 잘라버리고 또한 새로 나온 신초도 다 잘라버린 상태랍니다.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인 부분이 다 올해 나온 신초거든요. 그런데 자르지 않고 그냥 둔 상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대부분 이런 식으로 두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떤 결론이 날지 더 지켜봐야 하는데요. 이대로 이분이 이대로 둘지 아니면 또 다시 잘라낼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가 더 수확이 많고 더 실하게 자라는지, 이 상태로 두는 게 더 실하게 자라는지 더 지켜볼 문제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벌써 이렇게 많이 큰 상태가 되었거든요. 보통 원래 고창에서 키우는 방식은. 근데 이렇게 잘랐을 때는 또 어떤 식으로 자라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잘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 올려드렸어요.